안녕하십니까. 경산시 홍보대사 개그맨 정범균입니다. 경산, 그곳이 알고 싶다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있는 이곳은 경산의 랜드마크 남매지입니다. 저 뒤에 시청도 보이는데요. 경산은 왜 저수지가 많은 걸까요? 지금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뒤에 산이 보이시죠? 바로 성암산입니다. 경산은 왜 성암산을 명산이라고 할까요? 지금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학교 보이시죠? 저쪽에도 학교 보이시죠? 바로 영남대학교와 대구 한의대입니다. 경산은 왜 학교가 많은 걸까요? 지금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뒤에 803 보이시죠? 그 뒤에 첨단 산업단지 보이시죠? 경산은 왜 첨단 산업체가 많은 걸까요? 지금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마시는 거 커피가 아닙니다. 대추차입니다. 경산은 왜 대추가 유명한 걸까요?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산시 홍보대사인데 경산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잘 모르는 걸까요? 정범균은 왜 경산에 대해서 모르는 걸까요? 홍보대사 된 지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. 경산, 그곳이 알고 싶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